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제티비의 황제입니다. 아, 오늘의 주제는 그 <laughs> 어, 또 저를 아끼시는 분 중에 한 분께서 어, 황제님의 어, 최종 목표가 뭐냐고 어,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실은 어, 저의 그 최종 목표에 <laughs> 대해서 어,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셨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최종 목표 바로 전 단계가 대한민국 대통령이었었기 때문에 그 최종 목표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솔직히 어, 이거를 말씀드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뭐 어차피 뭐 나중에 다 알게 될 일이라 그냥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대한민국 대통령을 두 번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팔 년 정도 대한민국 대통령을 할 거고요. 그리고 어, 대한민국을 떠날 거예요. 예, 떠나서 어, 저는 미국의 시민으로 들어갈 겁니다. 미국의 시민으로. 미국 사람이 될 거예요. 그리고 밑바닥에서 다시 정치 생활을 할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정치 활동을 해서 어, 미국 대통령이 되는 게, 아, 미국 대통령이 되어, 돼서 어, 제가, 아, 물론 이제 제가 한국의 대통령을 팔 년 동안 하면서 대한민국을 세계 최고의 국가로 만들어 놓을 거예요. 뭐 경제, 군사 또는 어, 복지 기타 등등, 뭐 민생 기타 등등 이거를 세계 최고의 국가로 만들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미국에서 새롭게 밑바닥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죠. 뭐 정치 활동을 이제 정치를 시작할 거고, 어, 같이 호흡하면서 어, 그래서 저한테 이제 미국 대통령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미국 대통령이 된 후에 어, 한국과 미국의 힘을 같이 합쳐서 어, 저는 이 지구를, 이 지구를 하나의 국가로 만들 거예요. 하나의 국가. 하나의 국가, 하나의 법, 그리고 하나의 자유와 평화를 공존하는 국가로 만들 겁니다. 그리고 이 지구 안에 있는 모든 악을 다 멸할 거예요. 그게 저의 최종 목표입니다.
제가 오십이, 제가 지금 오십인데 제 오십이라는 그 나이를 살아오면서 저는 이제 어렸을 때서부터 어, 목사님이 되라, 스님이 되라, 기타 등등 약간 종교적인 분이 되라는 추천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하지 않았던 이유는 제가 만약에 종교적인 성향이 강한 상태에서 정치를 하게 된다면 아마 그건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시작은 굉장히 편할 수 있겠지만 그 끝은 결코 좋지 않겠다. 왜냐하면 종교라는 것은 어, 한계점이 있습니다. 종교에는 한계점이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천주교와 그리고 불교와 기독교, 이 세 종교가 온 세상의 악을 멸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저는 종교인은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종교인이 되면 안 되겠죠. 치우칠 수 있으니까. 좀 얘기가 빗나갔지만 하여튼 저는 이제 제가 미국 대통령을 하는 동안, 물론 거기서도 이제 똑같이 팔 년 동안 대통령을 하는 동안 한국과 함께 전 세계에, 전 세계를 하나로 통일할 거예요. 전 세계를 하나로 통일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의 국가, 쉽게 말해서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의 지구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와 평등, 복지, 기타 등등을 함께 누릴 수 있고, 그리고 이 세상의 악을 함께 멸할 수 있는 그런 지구인으로서 새롭게 이 지구를 만들 겁니다. 그게 제가 죽기 전에 해야 될 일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많은 나라들을 공부했어요. 그러면서 과연 어, 이 지구를, 이 지구를 하나의 국가로서 정말 자유와 평화롭게 만들 수 있는 나라는 미국과 한국밖에 없더라고요. 결론은. 음. 근데 한국이라는 나라를 아무리 강국으로 만든다 하더라도 힘들어요. 한계치라는 게 있어요. 하지만 한국과 미국이 같이 힘을 합쳐서 이 전 세계를 다 통일해서 하나의 국가로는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한국의 대통령을 하고 그리고 미국의 대통령을 해서 전 세계 이 지구를 하나의 국가로 통일시키는 게 저의 최종 목표입니다. 제가 이제 나이가 오십인데 뭐 제가 살아봤자 이제 얼마나 살겠어요. 막 오래 살아봤자 이제 어, 한 오십 년 더 살 거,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백 살까지 살자고 했을 때 그래서 제가 열심히 건강관리 하는 거예요. 음.
앞으로 오십 년 동안 제가 아, 이 인류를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일은 뭐 예수님이나 부처님이나 어, 뭐 또 누구냐, 예수님, 부처님, 뭐 기타 등등 분들도 하실 수 없는 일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해낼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계속 준비하고 있고 어, 화이팅하고 있어요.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물론 엄청나게 힘들겠죠. 그렇죠? 엄청나게 힘들 수 있는데 어, 저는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가 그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정말 제가 죽는 그날까지 꼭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세상은 선과 악의 싸움인 것 같아요. 선과 악의 싸움. 저는 선의 편에서 악을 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제가 이제 주의해야 될 사항은 어, 종교는 절대적으로 정치에 관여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역사적으로 종교가 정치에 관여해서 마무리가 잘 된 적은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종교인이 되지 않은 거예요. 저는 그냥 일반인입니다. 어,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 힘들게 살지? 그냥 편안하게 살면 되는데 라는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내가 왜 이 고생을 하면서 살 필요가 없는데. 그런데 누군가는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누군가는. 어, 우리의 친구들과 그리고 미래의 우리의 아이들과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 역사라는 것이 태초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변화와 기타 등 여러 가지 사건, 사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닥치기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선함이에요. 선함. 제가 이제 저는 뭐 이렇게 신을 믿지는 않지만 그래도 늘 감사한 것은 아, 제가 선한 쪽에서 파이팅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너무나 감사하고, 어, 저는 머리가 정말 나쁘거든요. 암기를 못해요. 저는 이게 어떻게 보면 제 장애인데 암기력이 거의 제로예요. 네. 제가 만약에 암기력이 받쳐줬다면 처음에 그게 되게 왜 내 암기력을 못하는 머리를 줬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이래요. 내게 하나의 단점을 준 것은 자만하거나 교만하지 말라는 뜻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절대 자만하거나 교만하지 않습니다. 내가 머리가 나쁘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합니다. 제가 죽기 전에 꼭 이룰 거고, 그리고 너무 감사한 것은 어 제가 약간 활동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좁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활동할 수 있는 이 공간이 조금 넓어졌어요. 그래서 홀가분하게 제가 가고자 하는 길을 갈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어떻게 보면 감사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